Pension,
피이엔에스가 들어가면 weigh, 무게를 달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일과 삶의 무게를 달아서 거기에 와서 돈을 주는 것, 연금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게 무게를 달아서 돈을 주다 보니까 돈의 의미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돈을 내고 머무르는 pension.
prudent,
피알이 들어가면 before, 미리, 유디가 보다니까 먼저 살펴보니 사려 깊은, 먼저 살피고 공부하니 현명한.
verge,
verge는 incline, 기울다라는 의미거든요. 그 속도가 기우는 걸 보니까 어디에 멈추는 것이고 그 멈추는 길가, 가장자리를 말하고 동사로도 쓰였을 때 가까워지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실제로 verge보단 여기는 converge나 diverge가 더 많이 쓰이긴 하거든요. 같은 어원이니까 참고해서 보세요.
wane,
wane은 dwindle의 의미로 사라지다라는 의미가 어원이에요. 그래서 사라지는 것처럼 어, 줄어들고 약해지는 것, 약해지다, 시들해지다, 명사로도 쓰여요.
denote,
디이는 여기서 강조, 엔오티는 note, 표시하다, 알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따로 표시해서 나타내다, 그러니까 조짐을 보여주다까지.
plight,
피엘아이가 들어가면 weave, 엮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일이 엮인 상태, 꼬인 상태니까 역경이고 곤경이고 이런 역경을 벗어나겠다고 맹세하다까지 알아두세요.
hitch,
hitch는 히치하이킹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히치하이킹 하면 차를 멈추잖아요. 그래서 급정지, 뭔가 멈춰있는 장애, 그리고 hitch 자체가 뭔가를 치고 그 줄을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홀치다, 그래서 얻어내다, 연결하다, 줄을 매다까지 다 쓸 수 있다는 거.
solicit,
에스오엘은 원래 어원은 아닌데 solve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해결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해결을 위해서 씨아이티가 부르다니까 해결을 위해 부르니까 간청하다, 뭔가를 꾀다.
sparse,
에스피에이알에스가 들어가면 scatter, 흩어지다라는 의미예요. 흩어져 떨어져 있으니까 드문드문하고 그러니까 부족하고 희박한.
primate,
피알아이엠이 들어가면 최고, 첫 번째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동물 중 으뜸이라는 영장류. prime하고 principal도 같은 어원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같이 암기하세요.
pastor,
pastor는 원래 목사라는 의미인데 목사가 중생들을 이끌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양들을 이끄는 양치기까지.
refract,
알이가 again, fract는 break, 뭔가를 깨부수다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오는 걸 부수고 다른 방향으로 굴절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vengeful,
venge는 punish, 처벌하다라는 의미고 처벌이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래서 복수심에 불타는. 실제로는 avenge나 revenge가 더 많이 쓰이는데 참고로 avenge 같은 경우는 어벤져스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정의 실현이 목적이고요. revenge 같은 경우는 re, 다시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 원한으로 하는 걸 말해요.
Sequel.
sequ가 들어가면 follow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뒤쫓아오는, 뒤따라오는 속편, 후속이라는 의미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consequence랑 subsequence가 더 많이 쓰이긴 해요. 그래서 consequence는 모두가 함께 하니까 직접적인 결과, subsequence는 sub가 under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따라오는 간접적인 결과를 말해요.
Lest.
Lest는 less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은 거죠. 가능성이 적으니까 뭐뭐 하지 않도록 접속사로 쓰입니다.
Defer.
de가 down, fer가 carry, 나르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고개를 아래로 푹 숙이고 짐 들고 그냥 마냥 따르다라는 의미가 있고 날짜를 뒤로 연기하다, 그러니까 나의 임무를 뒤로 미루다 해서 날짜를 뒤로 보내다, 연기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Pedagogy.
피이디는 가르치다라는 의미가 있고 에이지오지는 이끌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이끄는 교육학.
Senator.
센이 들어가면 old, 노인, 오래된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로마 시대의 원로원에서 어, 오랫동안 정치를, 정치를 했던 상원 의원을 말합니다.
Cottage.
COT 자체가 작은 집을 의미하고요. 에이지이는 어디에 어디에 속한 것을 말하니까 작은 집에 속하는 시골집, 오두막집을 말하고요. 잘 안 외워지면 영국의 그 cottage 치즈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Aftermath.
After는 뭐뭐 이후고 math는 meadow, 풀을 베는 것. 원래 어원은 목초지가 베어진 후에 두 번째 목초지 결과를 말하는데 잘 안 외워지면 math가 수학이잖아요. 수학 풀고 난 다음에 후유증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Rhinoceros.
Rhino가 들어가면 nose, 코의 의미고요. saurus는 뿔이거든요. 그래서 코에 뿔이 있는 코뿔소. 그냥 앞에 있는 rhino만 써도 돼요.
Dogma.
dog, dog는 개잖아요. 그래서 개가 끈질기게 한 주인한테만 충성을 하잖아요. 그런 맹목적인 신조.
Somnambulism.
Som이 sleep의 의미고 ambul은 걸어다니는, 돌아다니는 이란 의미거든요. 그래서 수면 중에 걸어다니는 몽유병. 참고로 이 somnus가 잠의 신이에요. 밤의 여신 닉스가 혼자 낳은 자식인데 우리가 insomnia, 불면증은 잘 알고 있죠? 여기서 in이 부정이니까 잠을 못 자는 불면증.
Longitude.
롱가 들어가면 갈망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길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지구에 세로로 길게 세워진 경도를 말하고요. 참고로 가로, 위도는 latitude라고 하면 돼요.
Arrogant.
에이알은 to 방향을 나타내고 로그는 ask, 묻다예요. 그래서 어떤 한 방향으로 계속 요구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만한, 오만한. 잘 안 외워지면 에이알알오가 들어가니까 arrow, 화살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화살을 잘 쏘니까 거만한.
Disparity.
디아이에스는 부정, away 의미고 피에이알은 어, peer, equal, 똑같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같지 않으니까 불일치.
Harass.
에이치에이알이가 들어가면 산토끼의 의미거든요. ass, s 엉덩이니까 영국의 사냥개가 옛날에 토끼의 엉덩이를 쫓았던 걸 보고 지금의 괴롭히다라는 의미가 됐습니다.
Reimburse.
Re가 again, 부스는 원래 가방이란 의미인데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purse, 지갑으로 보죠. 그러니까 다시 지갑에 돈을 넣어서 변상하다.
Gladiator.
Gladius가 들어가면 검이라는 의미거든요. 검을 들고 or 싸우는 사람이니까 검투사.
Hum.
이 hum이 들어가면 으응거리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음 이렇게 콧노래를 부르니까 활기찬, 활발한 이란 형용사 의미도 있어요.